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인형맨의 친구 권이에요. 오늘 제가 특별히 게스트를 모셔왔습니다. 바로 아리푼입니다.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아, 근데요. 어제도 저 도와주셨죠? 상황극에서요.
네.
오늘도 탈출맵 도와주실 거죠?
네.
이제 시작할게요.
잠깐만, 이 글씨 꼼꼼히. 다의 곡괭이가 필요해.
어디지?
앞에 20개. 그 앞에?
여길걸요?
어디? 어디? 어디?
여기 가는 거 아니?
우와!
아리님.
<laughs>
왜? 아님 죽으셨어요?
처음부터. 어디야, 여기야? 왜 곡괭이가 필요하대?
여긴 아니래? 혹시 이거 아닐까?
그러니까 내가 바로 왔는데 왜 미션이 그럼 가볼게.
잠시 가볼게요. 아리님.
까!
진짜 죽었네요.
까! 까!
이건
오빠 피가 있었어. 머리통 안에 피가 있었어.
뭐가 나한테 말한 거야?
오빠 죽는데 내가 봤거든. 우와! 왜 이렇게 똑같이 죽는 거야?
모르겠어.
이게 남매 행위다. 그러니까 오빠가 성공하면 나도 성공.
아,
아, 나 그냥 쭉 까갔다가 눈 됐는데 두 번이나 됐는데
거기 안에 그럼 다이아가 있다는 얘기네요.
나 오빠처럼 죽나?
그럼 내가 가면 너 안 죽겠네.
오빠. 그러니까 오빠 갔는데 나도 안 죽었잖아. 오, 나 됐다. Oh yeah. Oh yeah.
좋겠다.
아, 오빠 죽는데 똑같이 죽는 거구나 이게.
됐어. 두 개 중 하나를 선택하라.
아, 이제는 내가 나. 그거로 거기로 가, 거기.
야, 두 개 중 하나 선택하래. 여기 죽으면?
와, 그래, 아, 좀 이따 같이 가자, 같이. 아, 오빠, 나 그쪽이야, 오빠.
없네. 대체 무슨 얘기지?
오빠, 거기.
야, 이거 흙 갇혔네.
그럼 내가 저기로 가볼게.
함정이. 두 개 중 하나 선택하라. 야, 아, 이게 무슨 말이야, 동생아? 두 개 중 하나 선택하기.
야, 나가지.
나갔어?
얘 나가잖아.
야, 여기 죽는 문이야.
<laughs> 나 죽으려고. <laughs> 나 죽었다.
죽을 뻔했어?
이렇게.
야, 그럼 여기네.
잠깐만, 비켜봐. 두 개 중 하나의 그럼 여기로 와. 야! 뭐야, 맞잖아. 여기가 맞다고. 맞다고, 맞다고.
저기 다야? 여기. 아닌데?
물에서도 선택해야 할 것 같은데.
어?
물도 선택해. 여기로 가볼까?
어.
오빠가 가면 안 돼? 아니, 오빠가 거기로 갈 거야? 그럼 난 저기로 갈게. 나 거미줄. 아, 나 실패했어.
야, 근데 여기서 끝나는 거 아니야?
오빠 거기 맞아. 거기 맞아. 거기로 가. 같이 가, 오빠.
맞아, 맞아, 맞아. 야, 근데 이게 끝 아니야?
응, 죽었어. 오빠, 나.
성공입니다래.
그래, 난 실패합니다. 유유인데. 오빠! 나 처음부터야!
그래서 내가 좋아.
알았어, 오빠 문자 하는 거.
일단 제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오빠 거기까지만 기다려. 알았지? 아, 내가 거기 하려고 그랬는데.
와, 동생아, 우리 온 거 축하하지.
아, 아깝다. 내가 가르쳐준 건데.
일단은요, 저희 동생 덕분에 이거 끝나는 건 아니에요, 아직.
왜 제가 죽고 있어요? 응.
준비 중, 준비 중, 준비 중, 준비 중. 난이도 보통.
오빠 같이 가야 해.
동생은
아, 또 죽어.
하나.
오빠 가면 안 돼.
야, 이거 하나 한정이야.
그러니까 같이 가자.
응.
오빠, 나 그냥 순간이동하면 안 돼?
안 돼. 빨리 와.
아, 또 죽어.
동생 물에서 끝나.
내가 거기까지 다 알려주는데 나만 왜 죽을까?
그럼 여기 함정인데.
아, 또 죽었죠!
근데 이걸 어떻게.
오빠, 같이 가야 돼.
난이도.
으아!
야, 동생아.
오빠 그냥 크리에이티브 해주면 안 돼?
안 돼. 난이도 쉬움. 난이도 완전 쉬움. 야, 이거 완전 쉽대.
그래도.
바단.
아, 거의 다 왔는데.
이거 쉽대.
아, 오빠 같이 가자고, 짱!
이거 함정이야.
그래도 같이 가자. 아! 그냥 크리에이티브로 해줘!
크리에이티브 해줄게.
좋아.
소리 지르지 마, 앞으로.
그럴까요? 근데 언제 소리 들어서?
아니. 빨리 오기만 해.
어디로 가냐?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래. 이제 다. 야, 여기야.
잠깐만, 잠깐만. 오빠, 같이 가자고!
나 여기 기다리고 있잖아. 야, 이거 함정인데? 속았어.
오빠.
야, 여기 다이아 같은 거.
아, 왜 오빠 혼자 가?
여기 다이아 없다고. 속았어, 내가.
그럼 거기 있어.
찾았어! 하나 찾았어.
나 줘야지.
너도 여기서 그만 상자 하나 골라.
왜 그러니까 혼자 갔어?
이제 서바이벌로 바꾸기. 야, 너도 문 하나 선택해. 여기서 어떤 문을 선택할래? 제일 어려운 문?
잠깐만, 준비 중이 뭐야?
자, 빨리 선택해.
오빠가 제일 어려운 여기인 것 같은데?
맞아.
아니네. 어차피 이어져 있는데?
없어! 야, 이거 하나가 다야. 이게 하나가 단데?
줘.
야, 그 대신 우리 옆으로 가보자. 옆에도 있을 거야.
아우, 아우, 아우. 여기로? 아, 난 또 죽었어. 크리에이트 해줘.
앞으로 가세요래.
크리에이트, 크리에이트. 나 처음부터 해야 해.
아, 좀.
아니, 깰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난 점프이 너무 못하나 봐.
위에서 흑요석을.
빨리 해줘, 빨리, 빨리.
아니, 알겠다고. 해주면 되잖아.
우와.
위에 있는 흑요석을 다이아 곡괭이로 캐세요.
나도 줘. 내가 더 잘 캐.
이건 아니야. 함정이었네. 이거네.
까먹었다?
일단 서바이벌 바꿀게요.
그래.
자, 이제 흑요석만 캐면은 쉽습니다.
그런데 이게
뭐지? 또 흑요석이었어. 시청자분들, 일단은요.
아, 같이 가야지. 어디야?
나 지금 여기 따라오고 있어. 그 자리.
여기 진짜 깨끗해.
아, 정말 흙을 캐려면은 이 다이아가 필요한데. 아, 너 때문에 못 캤잖아. 아, 야, 이거 캐야 돼. 캐야지 나갈 수 있잖아.
그러니까 나한테 줘. 내가 더 빨리 캐줄게.
야, 너도 그럼 캐는 거 좀 도와줘.
처음부터. 아, 횃불 부셔, 빨리. 횃불 부셔야 돼.
일단은요. 이거 참 쉽죠, 시청자분들? 이거 쉽지 않은 동생 아니네?
오빠 맨손으로
다야. 됐다! 미션이 군 가볼까?
저 어디로 가야 돼?
이거 처음부터 아니야?
이거 미로 아니야? 어, 이거 여긴 아니야.
어딘데?
탈출이야? 오빠 이거
찾았다. 야, 여기야! 내가 다 깼어.
아까 미션 여기 아니야 여기?
야, 여기야! 내가 캔 거. 너도 캐줄래?
오빠 여기 아니야? 저기 같은데 막 그럼 저기로 가볼게.
아니야, 여기, 저기 처음부터야.
저기가 미션인데?
아, 처음부터야. 우리 이미 다 곡괭이 가져왔잖아.
어, 저기 미션.
자, 이렇게 수상하지? 야, 못 깼어.
비켜, 너네. 네가 앞장설게. 다이아곡갱이 좀 줄게. 오빠는 창문으로 캐면 되잖아. 빨리.
여기가 오니까 앞에 20개의 흑요석 있을 것 같은데.
20개?
여기 흑요석가 20개 설치됐다는 얘기야.
오빠, 나 다이아곡갱이 줘야 돼.
야, 내가 일단 위에 내가 캐고 있을게.
오빠 너무 느려.
내가 캘 수 있어.
죽여서라도 내놔.
내가 찾아. 아, 내가 한번 캐보고 싶다고.
나 안 캐봤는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내가 중요한 거 발견했어. 횃불을, 아, 미안. 횃불을 켜고서 하자.
응.
안 보이니? 다시. 오빠 횃불 먹었지?
여기 원래 했었어. 야, 나 캐려고 했는데.
횃불 소리거 먹었지?
원래 해놨다고.
아, 여기 있네.
아, 이거 캐지도 못하네.
죽일래?
나 그냥 갈래. 나 좀.
난 여기.
야, 이거 캐면 안 돼. 일단은 우리가 일단은,
나 여기 있잖아.
일단 저희가 일단 미션을 성공했거든요. 그치? 야, 미션 성공하지 않았어?
이거 나도 중요한 거?
이 다이아가 20개인데, 아, 이 흑요석가 20개인데 어떻게 다 캐?
지금 몇 개 시켰어? 40개?
이거, 야, 그냥 이거 크리에이티브로 하면 안 되지?
어, 미안.
야,
아, 미안해. 실수로 눌렀어. 도와줄게! 안 캐져! <laughs> 왜 그러면 안 캐져? 캐지 말아봐.
8, 9,
오케이, 캐지 마. 아직 되지도 않았잖아. 나 한숨 자도 되지?
9개 모았어. 10,
10개 남았어.
이거 20개 다 캐야 되는데?
그러니까 10개 남았죠.
11.
난 침대 설치하고 자야지.
야, 동서 횃불 어딨어?
나한테 횃불이 있지.
다 캔 거 같아.
아, 비켜, 넌. 아, 미안. 마, 안 보여.
야,
이것도 캐야지. 밑에도 캐야지, 밑에.
알겠어.
밑에랑 그 위에, 미안함.
아, 안 할.
모르고 죽인 거야. 그럼 내가 먹었으니까 내가 해줘.
안 돼.
엄청 그냥.
나 때리다가.
야, 내 거라고.
알았어, 횃불 그럼 오빠가 해줘.
아니라고.
알았다고. 오빠 11개 팠어.
아, 그냥 크리에이티브 할래.
거기가, 거기가, 거기가.
비켜.
비켜봐. 비켜, 내가 걱정했단 말이야. 그럼 이걸로 얼마나.
비켜봤다. 비켜줄래? 아무튼 저한테 지금 다이아가 없어서 크리에이티브.
그럼 네가 이기면 되지. 그럼 내가 이상한 데 파고 있다.
나왔다!
나한테 화를 냈다, 오빠가. 자, 여기 맞나? 여긴 것 같아. 햇불, 아까 햇불! 햇불 좀 빼줘. 안 보여, 오빠. 나 11개 팠어. 얘 끝인가?
다음 여기에요.
뭐야, 슬라임이 있어. 죽여, 슬라임. 와, 슬라임 좀 죽여줘.
자, 이제 팠으니까. 정답.
아이씨. 아이씨.
너.
내가 다 죽이고 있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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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애들이 왜 이렇게 많아?
그냥
아이씨. 오빠는 왜 숨어있어? 다 죽였다. 어이씨, 꼬마가. 저거.
영구님 축하합니다. 방탈출 끝!
영구님?
방탈출 끝이래요.
잠깐만, 이게 뭐라 써있는 거야?
그리고 밖에 봐봐요.
와, 하지만 부셔버리고 싶지.
이제 끝낼게요. 이 영상이 재밌었으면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써주신다면요, 전 다음번에 재밌는 영상을 찾아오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그리고요, 저와 동생이 방탈출 다 탈출했어요. 탈출한 거 성공했어요. 이제.